우리가 아까 y는 sin 2x 함수 봤죠? 이 함수는 y는 sin x라는 함수에 비해서 주기가 2파이를 지금 2로 나누면 되니까 주기가 절반이 돼가지고 파이에서 끝납니다. 여기 지금 파이예요. 검은색 말이에요. 검은색. 이거 좀 전에 봤던 그 함수죠. 그런데 얘는 뭡니까? 그러니까 보라색이요. 보라색은 그냥 이 함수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x 투입하면 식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y축 대칭시켜 놓은 겁니다. 이 검은색 그래프를 y축 대칭 이동시키면 이 검은색이 이쪽으로 접힌 거예요. 요 검은색이 이쪽으로 접힌 거예요. 요 검은색이 이쪽으로 접힌 거예요. 이런 식으로 y축 대칭 이동된 형태입니다. X 대신 마이너스 x. 이 자리에 음수가 왔을 때는 대칭 이동으로 생각해 주면 돼요. 주기는 변화가 없어요. 이 함수나 이 함수나 똑같아요. 그래서 음수가 왔을 때 주기를 구하자면 절대값 씌워주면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이 함수의 한 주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참고 삼아 하나만 더 말할게요. 하나만 더 말할게요. 자, 지금 검은색 그래프를 갖다가 y축 대칭시켜도 보라색이 되지만 희한하게 x축 대칭시켜도 보라색이 돼요. 그건 왜 그러냐? 요렇기 때문입니다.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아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 함수식에 대고 x 대신 마이너스 x를 해도 이 함수가 되지만 y 대신 마이너스 y를 해도 이 함수가 된다는 거예요. 이거랑 이거랑 왜 똑같나요? 우리 사인 함수가 원점 대칭 함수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다는 거 공부하고 왔죠. 그러면 2x를 네모로 잡아봅시다. 2x를 네모로 잡아봐요. 네모로. 여기 있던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간 겁니다. 그리고 등식 성립하잖아요. 왜냐? 원점 대칭이니까. 사인 함수가. 자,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완전히 사인 앞쪽으로 빼내도 된다는 소리고, 여전히 등호로 연결 지을 수 있는 수식이고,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x 대신 마이너스 x를 투입하나 y 대신 마이너스 y를 투입하나 그 함수가 그 함수예요. 그래서 검은색 그래프를 x축 대칭으로 지금 반전시켜 놓나 y축 대칭으로 반전시켜 놓나 보라색 그래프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참고 삼아 얘기하는 건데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. 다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무튼 본론으로 돌아가면 이제 정리를 합니다.